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간이 참 빨리도 가서 1월도 끝이 보이네요. 제가 있는 이곳에 오늘은 흐리고 무덥습니다. 뉴질랜드의 가장 큰 도시인 오클랜드엔 엊그제 크게 물난리가 났습니다. 얼마 전 한국의 강남을 침수시켰던 그 물난리가 나서 이게 웬일인가 싶은 것이 정말 땅이 해산의 고통을 하고 있나 보다 하고 살짝 마음이 가라앉았더랬죠. 여름을 지나는 이곳엔 물난리가 났지만 겨울이 한창인 곳엔 기록적인 혹한기를 보내고 있다는 뉴스도 보았거든요.
제외하고는 암꽃도 활짝 펴야 돼.
나이 탓일까요?
암꽃만 활짝 펴도 안 돼. 수꽃이 활짝 펴야 돼.
나는 그러한 것들이 예민하게 다가오는데 젊은 아이들은 그냥 일상에 일어난 해프닝 정도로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아마도 지금 당장 내게 닥친 일이 아니어서 그렇기도 한 것 같고요. 하긴 인생 길이가 짧은 아이들은 예전을 알지 못하니 점점 심각해지는 지구 환경 변화를 모를 수도 있겠네요. 암튼 나이를 먹으며 더 쫄보가 되어가는 것인지 기도하지 않고는 하루도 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나의 산성, 나의 요새이신 나의 하나님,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내 영혼이 부르짖어 주를 찾사오니 주여 돌아보아 주시옵소서. 점점 복잡해지고 뭐가 많아지고 자꾸 사나워져 가는 세상에서 보기엔 그저 그날이 그날인 것처럼 주어진 인생을 지나가는 것 같으나 주여 전쟁처럼 하루하루가 위태롭습니다. 주어진 말씀은 어렵지 않고 심플하여 그대로 살기만 하면 되는데, 기뻐하고 감사하고 사랑하기만 하면 되는데, 가끔 기쁘지도 감사하지도 그리고 그저 사랑하며 살기가 힘이 듭니다. 어느 틈엔가 나의 생각대로 내 좋은 대로 내가 하기 쉬운 것을 선택하며 주께 묻지도 않습니다. 간혹 묻기도 하나 기다리지 못하고 사울같이 자기 뜻대로 행하고는 절망하며 숨었다가 주가 부르면 다시 나오는 일을 반복합니다. 세상은 이렇게 나를 조급하게 하고 무언가를 해야 하는 강박에 매이게 하고 하지 못하면 주눅들게 하고 그러다 체념하게 합니다. 갖지 못하고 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세상의 것들로 인하여 묶이고 또 묶입니다.
우리를 만세 전부터 지목하여 부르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주의 목적에 따라 부르신 그 자리에서 충성하는 청지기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하지 않아도 조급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주가 주시는 평강으로 자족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된 습성이 만들어낸 수많은 죄를 용서하시고 그 죄 때문에 자꾸 나를 묶어 슬픔에 빠지게 하는 사단의 계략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애쓰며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 성화되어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논리와 이치엔 게으르게 하시고 주야로 진리를 찾는 것엔 부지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이 부르실 때 손에 쥔 것 내려놓고 기쁨으로 순종하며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셨기에 소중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 순간이 은혜로 충분합니다. 어리석고 연약한 나를 끝까지 참고 붙들어 주시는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아이들은 모를 겁니다. 옛날에 저도 아마 그랬을지도요. 그래서 나의 엄마, 엄마의 엄마가 이렇게들 말했었나 봅니다. 너 잘나서 큰 것 같지? 하고요. 그래서 젊은 날엔 겸손하기가 쉽지 않고요. 내 힘으로 한 것 같아도 은혜로 된 것이었다는 것을 깨닫는 때가 바로 진정한 겸손의 때. 그때가 되면 모든 것이 감사하지 않을 것이 없지요.
잘 먹겠습니다.
이 남의 집 고양이가 와가지고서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거야. 제 고양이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 완전 신났다.